이거는 가끔 한 번씩 쓰는 이템이잖아.
어, 그렇지 않다니까 생각보다. 그렇습니다.
설득당한 거 같네. 설득당한 거 같네. 오케이.
예수님이 요청하셔서 찍어보는 얼음 메이커. 얼음이 개간지나기 때문이죠. 개멋있죠? 뭔가 모르겠는데.
뭔가 있어 보여.
어, 얘를 쪼개면 이렇게 얼음이 나와요. 짱 신기하죠?
오,
이렇게 두 구짜리가 나와요. 개쩔죠?
괜찮네.
이거를 그래서 이게 이렇게 여기에 푹 자국이 남아있어요. 그래서 얘는 그냥 똑 떼서 쓰는 수밖에 없어. 우주 플리즈 전지전능. <laughs> 역시 전지전능. 이렇게 남더라고요. 근데 이거는 칼로 탁탁 치면 따란 간지가 난다.
응. 따라.
여기다 옥수수 수염차를 먹으면 <laughs> 이거 진짜 괜찮아요. 그
사업자가 아이디어가 개 좋아. 근데 음. 돈이 없어. 투자금이 없어서 투자금을 막 하는 것보다 나 이런 거 만들 건데 개쩔지 않음? 하면 이제 예약 받는 거야. 예약이 오백 건 이상 예를 들어 타, 차면 저기 일을 넘길 수 있어. 소득 저기 점을 넘길 수 있어. 그러면 이제 합시다 해갖고 하는 거.
뭐라고 하죠?
와디즈 같은 거?
오, 네, 그거 그거 <laughs> 마니지에서 샀어요. <laughs> 마니지에서 샀어요. <laughs> 크라우드 펀딩.
클라우드 펀딩 그래.
크라우드 펀딩을 제가 좋아해요. 근데 거기 뭐라고 나오냐면 이 얼음을 투명하게 과학적으로 얼린다고 했어. 그 거기서 왈 얼음이 개추운 날 말고 애매하게 추운 날 고드름 어는 거 보면 굉장히 gorgeous하지 않나요? 얼음이? 혓바닥으로 활짝 하고 싶은 그 얼음. 근데 그게 이유가 온도가 천천히 내려가야 그렇게 투명한 얼음이 나오는 거래요.
음.
이게 나오기 전에 남자의 취미 채널에서 봤는데 방한제를 둘둘 말더라고요. 페트병에다가. 그 겉에만 쓰고 안에 버리고. 그래서 카빙 다 직접 해가지고. 근데 얘가 그 원리를 그대로 이용을 한 게 여기가 일단 다 방한제고요. 이렇게 빠져요. 그 안에 보면 스티로폴이거든요. 여기가 다 방한제 소재인 거예요. 이렇게 얼음 얼리면 얼음의 특성상 요 밑에 부분만 하얀 게 모인대요. 그래서 요 밑에 보면 얼음이 이만큼이 더 있어요. 이 우리는 이 클린 아이스 용만한 걸 얼리려고 이, 이만큼 버리는 거지, 물을. 이렇게까지 해서 술을 이렇게 멋있게 먹고 싶다라는 이 욕심. 이건 솔직히 필요의 소비가 아니라 욕망의 소비인 거죠.
음.
근데 실제 진짜 진짜 투명해요.
내가 써본 얼음 얼리는 도구 중에 제일 투명한 것 같다.
그쵸? 근데 가격이? <laughs> 가격이 좀 사악해요.
<laughs> 얼마나 사악한데.
일 차 완전 얼리 버드로 해서 구만 구천 원이었어요. 근데 제가 그때 고민을 했죠. 치규피디 와, 너 술 몇 년 먹을 거야? 평생 먹지 않을까? 백이십 년 사는데 너 지금 <laughs> 너 지금 이십 대인데 어? 너 몇 년 살 거야? 그동안 계속 술 먹을 거지. 그러면 나누기 술 먹은 횟수로 해봐. 뭐 얼마 나와? 쌉가성비야.
바로 질러. 그래서 샀죠. <laughs> 얘도 비싸요. 얘도 따로 팔거든요. 근데 이게 이 삼만 원인가 사만 원인가 그래요. 이게 실리콘이 다 의료용 실리콘이래요.
음.
통짜로. 근데 얘 까봐서도 보이지만 얘가 생각보다 개두꺼워요. 이분도 이미 글렀어. 돈 벌기. <laughs> 이분도 본인이 쓰고 싶어 만든 게 느껴져. 아, 비싼데? 비쌀만 하다 싶달까?
뭔가 호구의 느낌이. <laughs>
<laughs> 행복하면 호구 아니야. 원래 맛있으면 영 칼로리처럼 행복하면 영 원이야. <laughs> 저는 이제 냉장고가 크잖아요. 근데 누가 집에서 혼자 술 먹는 사람이 냉장고를 저렇게 큰 걸 써요. 미친놈이 아니고서는. 그거 말고 일 인용이 있어요. 한 구짜리다 보니까 가격도 생각보다 저렴하고 틀도 되게 다양하고 틀도 모아서 묶어서 세일도 많이 해요. 술을 연인과 함께 먹는다? 그럼 그 한 구짜리가 되게 초라해. 이게 어, 어, 이게 얼 때 이십사 시간 걸려요.
최소 두 개는 있어야지.
근데 진짜 찐 덕후들은 이십사 시간마다 계속 물을 갈아 끼시더라고요. 어제 술 먹고 개 힘들게 오늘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상쾌한 입에 털어넣으면서 아 맞다 얼음 꺼내야지 하면서 내일의 술을 다시 준비하는. 저 그렇게 못 살기 때문에 일주일에 한 번 깔까 말까란 말이죠. 그래서 두 개가 저는 맞는 것 같은데 제 친구는 그거 가지고 혼자 잘 써요. 저처럼 술을 백이십 세까지 먹을 거면 추천. 예수님 몇 년 드실 거예요?
그때 되면 이실에서 못 먹어 이렇게.
아니 이제 살짝 먹는 거지. <laughs> 이렇게 타고 술이 딱 내려갈 때 진짜 아시죠?
아니, 로망이긴 한데 그런 거.
아니 로망이 구천, 구만 구천 원이면 싼 거 아닙니까? 호텔을 한 번 안 가도 구만 구천 원 나오겠네. 우리 집을 호텔로 만들어준다는데 구만 구천 원 아깝습니까? <laughs> 이렇게 <laughs> 이거 되게 보고 싶어라 하셨잖아요.
어, 뭐지? <laughs>
그죠? 예전부터.
보고 싶어라 했, 했는데 그럼 물어볼게.
아, 아.
온더락을 많이 먹어? 샷 글라스로 많이 먹어?
아, 아.
로진 글라스로 많이 먹어?
탄산수에 제일 많이 먹어요.
<laughs> 아니 위스키를 어떻게 먹냐고.
아, 저 위스키 잘 안 좋아해요. <laughs> 저 와인 좋아해요, 와인. <laughs> 되려 생각 못한 게 위스키도 칵테일로 <laughs> 먹지 온더락을 잘 안 먹더라고. 그래서 되려 예수님한테 추천. <laughs> 온더락 안 먹는 나도 이 정도 쓰는데 예수님은 얼마나 자주 잘 활용하실까. 십만 원대 집들이 선물 찾기가 쉽지 않아요. 이거 한 구짜리는 사, 오만 원대면 사거든요. 특히 남, 혼자 사는 자취 처음 시작한 남자애한테.
포대용이긴 한데
근데 뽀대 없으면 인생이 살맛이 안 나잖아. 인정? 소리가 좋아 그리고.
하기사 카빙하는 것보단 이게 낫지.
그쵸, 카빙하다가 괜히 동상 걸려요.
음.
<laughs> 그 칵테일 할 때 좋다고 했잖아요.
음.
보통 집에서 파티하면 온더락 먹는 애 둘 이상 없어요. 온더락 먹을 사람 해서 이거 두 개 주고요. 이 밑에 거 솔직히 shaking 할 땐 괜찮잖아요.
설마
그래서 얘 빼서 얘 빠개 갖고 shaking 할 때 써요. 한 네 명 모여서 놀 때 딱 좋아요. 뭐 살 때는 다들 미쳤다고 하더니만 지들 와서 쟤들이 제일 잘 써. 망할 놈 새끼들.
이거는 가끔 한 번씩 쓰는 이템이잖아.
어, 그렇지 않다니까 생각보다. 생각보다 얼음이 이렇게 있으면 되려 물을 고급지게 먹게 되잖아.
아, 설득당하면 안 돼. 설득당하면 안 돼. 어르신들한테 주면 욕먹기 딱 좋다.
어, 그렇죠. 이거 엄마한테 있는 거 걸리면 등짝이 뭐야. <laughs> 등골을 우리 엄마 이렇게 뽑을걸?
돈 주고 사긴 아깝고 선물 받으면 기분 좋을 것 같다.
어, 맞아요, 맞아요. 틀이 종류가 여러 가지 있다. 그냥 구 아니에요. 스피어, 스피어가 구구나. <laughs> 미러 볼. <laughs> 이 미러 볼이 다섯 개 들이로 작게 나오는 몰드가 있었고요. 사각형이 있고 완전 구가 있고 다이아몬드. 그래서 이렇게 생겼어요.
어...
이런 게 종류가 많아요.
저걸 왜 종류별로 <laughs> 사야 되는 거야, 저게?
간지예요. 저도 사보니 근데 솔직히 이거 별로 안 써. 그냥 표면적 제일 넓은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아. 제 친구들 남자애들 얘기 들어보니까 로망은 되려 이거보다도 완전한 구라고 하더라고요.
어, 완전구.
어, 그게 진짜 간지난다고? 이거 구만 구천 원 주고 안 샀다 생각해보니까. 십이만 구천 원인가 십사만 구천 원 주고 샀다. 맞다. 얘 그거 재킷 사느라고.
아이고야. <laughs>
빠르게 오늘 결론. 일 번. 취중 방송을 하는 것이 아니다. 옥수수 수염차를 뽀대나게 먹을 뿐이다. 이 번. 친구 선물 중에 싸잘데기 없다는 소리는 듣기 싫고 센스 있다는 소리를 듣기, 듣고 싶으면 혼자 사는 자취하는 친구한테 선물하기 좋다. 끝! <laughs>